네, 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입니다. 오늘은 stuck 형용사 편입니다. 예, 한번 보시면은 he's stuck in the mud 하면은 진흙에 빠져 꼼짝도 못하고 있다 이런 말이죠. 꼼짝 못하는. 여기는 a bit stuck up 하면은 약간 거만한 이런 거만하다는 뜻이에요. 여기서는 미친, 반한 이런 거예요. 예, 이렇게만 보면 이게 다 사전에 있는 그대로잖아요. 그죠? 이렇게 보면 보면은 전혀 닮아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의 stuck인데도 불구하고 전혀 닮아 보이지 않잖아요. 그죠? 예. 그럼 따로따로 암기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공부하는 방식을 바꿔야 된다 이 말이에요. 알맹이를 알면은 아, 이게 한 가족이구나. 단지 상황에 따라서 껍데기, 표현만 바뀌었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알맹이를 모르면 우리는 껍데기만 잡고 공부를 하는 거예요. 예. 이게 다 껍데기입니다. 알맹이 알면은 아주 쉽습니다. 예. 이 stuck의 알맹이는 앞에서 본 것처럼 고정되어 있는 거예요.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그죠? 움직이지 않고 그대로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거는 뭐냐 하면은 예를 들어 볼게요. He got stuck in a traffic jam. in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교통체증 안에서 안에 빠져가지고 stuck, 꼼짝 못하는 거예요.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안에 있는 상태에서 움직이지 못하는 거니까 밖으로 나오지 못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꼼짝 못하고 빠져 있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겠죠. 진흙 안에 in, 진흙 안에 있는 거예요. 거기서 꼼, 나오지를 못해요. 움직이지를 못해요. 그대로 있는 거예요. 진흙 밖에 빠져서 밖으로 나올 수 있으면 뭐예요? 빠져 있는 게 아니죠. 이건 in 상태로 안에 in 상태로 그대로 있는 거예요. 움직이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흙 안에 빠져 있는 거죠. 꼼짝도 못하는 상황이죠. 예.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상황만 바뀐 거예요. 여기 한번 보면은 on the first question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요거는 on이란 말은 접촉을 말합니다. 어, 접촉, 붙어 있는 걸 말해요. 그럼 뭐예요? 나는 일 번 문제에 붙어서 on, 붙어 있는 거예요. 떨어지질 않는 거예요. 떨어져 나와야 되는데 일 번 문제를 풀고 이 번 문제를 넘어가야 되는데 on 했으니까 붙어 있는 거예요. 일 번 문제에 붙어서 붙어 있는 상태로 있는 거예요. stuck, 꼼짝, 움직이지 않는 거잖아요. 일 번 문제를 빨리 풀고 일 번을 넘어 이 번 문제를 넘어가야 되는데 stuck on. 일 번 문제에 붙들려서 붙어 있어서 그대로 있는 거. 붙어 있는 채로. 그죠? 그냥 막혀 있는 거죠. 이 번 문제로 넘어가야 되는 상황이에요. 근데 그럴 때, 아, 막혀 있구나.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이거는 in이에요. 위험 안에 빠져서 그대로 있는 거예요. 위험 안에 빠져서 위험 밖으로 나와야 되는데 나오지 못하고 그대로 있어요. 그죠? in 안에 그대로 있는 거예요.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그런 게 위험에 빠져 있는 거죠. 위험에 빠져 꼼짝하지 못하고 있는 거죠. 다 같은 거예요. 알겠죠? 알맹이를 보면은 이 모든 게 다 같은 것입니다.
자, 미쳐 있다 이 말이에요. 이것도 be stuck on 씁니다. On. on은 접촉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 남자는 그 여자와 on 딱 붙어 있는 거예요. 붙어서 꼼짝을 못 해요. 정신이 팔려가지고 정신을 못 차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쳐 있는 거죠. 반해 있는 거죠. 헤어나지를 못하는 거죠. 딱 붙어가지고 떨어져 나오지를 못해요. on 하면 접촉이라고 했죠. 이거는 뭐냐면은 he's stuck on himself. 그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딱 붙어가지고 꼼짝도 못해요. 자기 자신에 붙들려서 on, 그죠? 붙어 있어서 다른 사람에게로 정신을 어, 돌릴 수가 없어요. 예, 그런 걸 말합니다. 자신의 정신이 팔려 있다, 미쳐 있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stuck up, 이는 up이죠. up이 중요하죠. 그죠? 어, 거만하게 얼굴을 높이 쳐든 채로 up 하는 거잖아요. up이란 우리는 우리말에는 뭐야? 콧대가 높다 하잖아요. 그죠? 콧대가 높다. 거만한 사람을 코를 높이 쳐든 거예요. 그 얼굴을 높이 쳐든 거죠. 코를 높이 쳐든 같은 이야기죠. up 한 거니까 높이 쳐들어서 stuck 그대로 있는 거예요. 사람을 만나면 고개를 숙여서 정중하게 인사를 하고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거예요. 콧대를 높이, 얼굴을 높이 쳐들고 그대로 있는 거예요. 움직이지 않는 거니까 stuck. 네, 공손하지 않는 거죠. 아주 뻣뻣한 자세를 말하는 거죠. 예, 느낌이 오죠. 그죠? 느낌이 와야 돼요. He's a bit stuck up 하면 arrogant 하다 이 말이에요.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She is too proud of herself. 너무 proud한 거예요. 거만한 거예요. stuck up 한 거죠. 아, 같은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네, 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였습니다.